다인! 안녕하세요. 신호. 아, 정말. 다음. 다인. 아, 세줄로.
자, 지금부터 제1차 충청남도 합기도협회 승단 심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전체 단전호흡부터 심사하도록 하겠습니다. 단전호흡 준비! 세 번째, 아귀 목치기 시작! 네 번째, 손가락 찍기 시작!
다섯 번째, 이지 찌르기 시작! 여섯 번째, 주먹 날치기 시작! 16번째, 팔굽 수평치기 시작! 18번째, 팔굽 뒤로치기 시작! 발 바꿔! 둘! 발 바꿔! 낙법하겠습니다. 네 가지의 낙법. 첫 번째, 전방낙법 준비! 다 같이 시작! 바로! 차렷하시고요. 후방낙법 준비! 시작! 바로! 후방낙법 준비! 시작! 바로! 자, 지금부터 호신술 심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손목수니까 머릿속에 기억을 하시고 세 가지입니다. 차렷, 성원이 경례. 바로 호신술 준비. 자, 안손목수 잡혔을 때 잡아 준비. 손등 제쳐 꺾기 시작.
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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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.
심사는 합기로 합니다. 심사위원님께 경례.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
잘.
자, 우리 딸도 다. 오, 좋아요. 우리 다인아 앞에 자기 얼굴 나오게.
자, 여기 한 줄로 서세요, 이렇게.
그치. 오버됐네 시간이. 옆으로 조금만 더, 조금만 더. 자, 화이팅!
뜨거워요? 안 뜨거운데요?
다인아, 이리 와봐.
아, 나 식혜요. 온천이.
다인이 타봐.
사장님 들고 있을게.
잠깐만.
저도 타볼래요. 아니, 그냥!
더 보면 안 돼, 뜨거워.
안 뜨거운데?
원래 이렇게 해볼 수 있어?
다인아, 이거 봐봐.
오, 멋있다.
오, 박다인.
아, 다인아 어울린다.
<laughs> 오.
자, 오늘 제1회 합기도 승단심사는 성공리에 잘 마무리했습니다. 제일 중요한 거 우리 아이들 그동안 준비한 만큼 좋은 성적 거두리라 믿고요. 그 다음에 요즘에 또 인성교육 관련해서 많은 부분들이 대두되고 있는데 지도자의 솔선수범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네, 지도자가 하는 만큼 밑에 있는 제자도 따라온다고 생각을 하고요. 건강하게 코로나19 잘 이겨내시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.